여러분, 혹시 번아웃이 오지 않을 만큼 에너지가 넘쳤던 시절이 있으셨나요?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하루가 끝날 때까지 일을 하며 활기가 넘쳤던 순간들 말입니다. 하지만 요즘 그와 반대로 아침이 오면 피곤이 밀려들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기분이 드는 날이 더 많아지진 않으셨나요? 사실 이 번아웃, 우리 대부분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오늘은 이 번아웃을 극복하고 진정한 휴식을 얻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쉬고 싶어도 쉬기 힘든 그런 피로감 속에서도 짧은 순간 속의 평온을 찾아가는 법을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번아웃을 통해 깨달은 건 완전히 아프지 않게 되는 법이 아니라 아픈 순간을 최소화하는 법입니다. 저는 예전에는 누군가가 힘들다고 하면 돈 받고 일하는데 그 정도는 감수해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다들 하는데 너만 왜 이렇게 힘들어? 라며 무심한 말을 던졌죠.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사실 고통이나 피로는 개인마다 느끼는 정도가 다르다는 것을요. 저도 최근에야 번아웃을 경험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사실 번아웃의 근본적인 원인은 내일의 일이나 과거의 실수에 대한 끊임없는 걱정에서 시작돼요. 퇴근하고 집에 있어도 내일 할 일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서 휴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런데 그 일 자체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 많아요. 하지만 그 일에 대해 계속해서 생각하고 걱정하는 것은 우리의 감정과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이제 제가 최근 실천해온 몇 가지 해결책을 공유해 볼게요. 먼저 가능하다면 일과 나누기 연습을 해보세요. 사실 가장 좋은 건 충분히 쉬는 것이죠. 쉬는 게 정답이라는 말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긴 휴가를 얻는 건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작은 마음의 쉼표를 자주 주려고 해요. 매일 주어진 시간을 조금이라도 휴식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겁니다. 저는 회의가 끝나고 나면 그 순간을 일이 끝났다고 머릿속에 각인시키고 의식적으로 일에 대한 생각을 멀리하는 연습을 합니다. 물론 이렇게 완벽히 일과 분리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반복하다 보면 의식적으로 쉬는 시간을 확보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잠깐의 여유가 생길 때마다 무의식적으로 스마트폰을 보곤 했어요. 하지만 요즘은 휴대폰 대신 요리를 하거나 다큐멘터리를 시청하며 일과 상관없는 생각으로 머리를 비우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정말 작은 습관이지만 이런 사소한 행동이 쌓여 번아웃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또 하나, 우리가 시간을 되돌려 과거의 실수를 반복해 떠올리거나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는 것을 중단하는 연습도 필요해요. 이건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힘을 기르는 것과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샤워할 때는 물이 피부에 닿는 느낌을 온전히 느끼거나 버스를 탈 때 주변 풍경을 유심히 관찰해 보는 거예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생각보다 더 큰 평온을 찾을 수 있어요. 번아웃 끄며 깨달은 건 누군가가 힘들다고 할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왜 유독 너만 힘들어하느냐는 식으로 생각했지만 지금은 각자의 고통과 피로가 모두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죠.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더 아프고 힘들 수도 있다는 걸. 그리고 그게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도요. 만약 과거의 저처럼 누군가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던 시절이 있었다면 지금은 그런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와 격려를 전하고 싶어요. 결론적으로 번아웃을 완벽히 피할 수는 없을지도 몰라요. 그치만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이 힘든 시간은 결국 지나가리라는 사실을 믿어주세요. 지금은 지치고 힘들어도 이 또한 지나가고 우리는 다시금 웃을 수 있을 거예요. 언젠가 다시 찾아올 평온한 일상을 기다리며 지금은 작은 쉼표들을 통해 마음을 조금이라도 달래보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서로가 격려의 말을 전하고 함께 이 시간을 이겨내기를 바라요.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